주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나를 위한 그리고 나를 향한 주님의 말씀이 있는 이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한 이 음성을 붙들고 나아가고자 하오니 성령 충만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에벤에셀 하나님께 감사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나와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께 더욱더 주님께 찬양하게 도와주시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 하나님 더욱더 주님의 베푸심과 공급하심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찬양과 경배와 영광 가운데 나아가게 도와주시며 주님께 피할 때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시며 주님께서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는 고백이 우리 입술 가운데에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붙들어 주셨으니 이제 주님께서 인격적인 관계 가운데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과 부족함과 나의 가장 어두운 민낯을 주님 앞에 다 내어놓게 하시며 회개하게 도와주시며 그곳에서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기대하게 하시며 기다리는 하나님 성령 충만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한마음 한뜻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베푸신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체험하며 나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성령님의 능력과 권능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며 나를 통해 주님께서 이루실 많은 것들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는 가운데에 간절히 부르짖는 부르짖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있는 많은 문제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전능하신 손길 아래서 해결해 주시며 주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에 있는 모든 문제들이 주님의 영광 가운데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주님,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길을 보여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마다 주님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사랑하여 주시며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께서 영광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 소리 가운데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백팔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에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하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성령 충만의 은혜를 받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 싶으십니까? 예수님을 좀 더 인격적으로 더 깊이 체험하고 싶으십니까? 우리는 지금 뜨거운 성령 충만의 현장을 말씀을 통해 함께 읽고 있는데, 무엇보다 그 성령 충만의 은혜를 오늘 내가 체험하기를 간절히 원하기도 합니다. 이 사도행전 일 장에서는 초대교회 가운데에 성령님이 임재하시기 바로 직전 그들이 먼저 말씀을 순종하며 기다렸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며 기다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기대를 했습니다. 이렇게 기대할 때는 구체적인 한 가지 모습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나타내야 되는데, 나의 가장 약한 모습, 가장 부끄러운 모습, 다른 사람에게는 미처 나타낼 수 없는, 보일 수 없는 그 민낯, 아무도 모르는 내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질 때에, 그리고 그 모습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성령 충만의 은혜가 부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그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거침없이 토해낼 때 주님을 뜨겁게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를 뜨겁게 만들었던 평양 대부흥 운동이 있었습니다. 이 평양 대부흥 운동이 어떻게 시작되었느냐? 천구백삼 년에 여름에 여자 선교사들을 중심으로 원산에서 조그마한 성경 공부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 모임을 인도하는 인도자는 당시 외국 선교사였던 하디라는 분이었습니다. 그는 한국 교회의 영적 상태에 대해서 걱정하는 마음으로 이 성경 공부를 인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 하디 선교사에게 한 마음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한국인들이 각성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각성이다. 나의, 이 하디 선교사의 자신의 각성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한국인 신자들 앞에서 자신의 교만과 실수를 공개적으로 다 고백하고 회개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이 하디로부터 시작된 부흥운동이 천구백칠 년 일월달 장대현 교회에서 열린 연합사경회에서 뜨거운 성령의 불로 임했는데, 당시 집회 분위기는 처음에는 전혀 영적인 생기가 없었고 하나님의 성령의 회중 가운데서 떠나버린 것 같은 느낌을 받았으며 사람들이 매우 답답해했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에 그 부흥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무엇 때문에 이 집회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졌는가 하고 물었을 때에 당시 길선주 장로님께서 기도 가운데에 자기의 죄악, 정말 은밀한 죄를 큰 소리로 고백하며 회개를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잘못들을 다 내어놓으며 회개 운동이 시작되었고, 그때 성령 충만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일 장의 말씀도 동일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성령의 뜨거운 임재가 있었는데 그 전에 그들은 부끄러운 자신의 한 가지 모습을 하나님께 나타내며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먼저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가룟 유다의 배신입니다. 가룟 유다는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명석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배신은 사도들 가운데서도 가장 큰 오점이라고, 그리고 말하기가 너무나 힘들 정도로 그냥 쉬쉬하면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습들을 숨길 수도 있었지만 사도 베드로는 가장 먼저 이 일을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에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가룟 유다의 배신을 솔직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어떻게 다시 세워야 할지를 함께 논의를 했고, 중요한 것은 그 논의의 모든 과정들을 말씀으로 해석하기를 원했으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이제 사도들은, 그리고 함께 모였던 사람들은 더 이상 자신들의 예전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떠밀려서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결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우리에게 보이시옵소서. 한번 더 할까요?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우리에게 보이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어떻게 그 결정을 인도하시는지를 먼저 기다렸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앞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시며 성령님을 선물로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며 그 모든 것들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처럼 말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이 십자가 앞에 담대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나아갈 때에 먼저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연약함을 회복해 주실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전에 잘못된 나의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다 내어놓을 때에, 그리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성령 충만의 은혜로 부어주시며 우리를 회복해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이 말씀을 가장 먼저 선포하셨고, 예수님의 사역의 전부는 바로 이 말씀 안에 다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여주시겠습니까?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따라해 보겠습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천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성령 충만의 은혜를 내가 매일매일 체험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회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위해서는 지난날에 나의 모든 잘못과 부족과 약함과 어리석음을 다 십자가 앞에 내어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때 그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며 새로운 삶을 살게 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잘못을, 어떤 죄를 범했을 때에 은근슬쩍 덮어놓고 갈 때가 많습니다. 별 문제가 안 되겠지 하고 생각하며 신앙생활을 계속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와서 예배를 드리고요, 성경도 매일매일 읽고 필사를 합니다. 기도하기도 하고 섬기고 봉사하며 모든 모임에 열심히 참여하며 다 합니다. 근데 능사가 아닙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더 이상 한 걸음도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예수님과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없다, 더 이상 가까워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예수님과 나는 일 대일입니다. 내가 예의를 차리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예수님과 그냥 얘기하면 우리의 관계는 딱 거기까지입니다. 그 적당한 관계를 더 가까이 줄이기 위해서는 우리의 민낯을, 우리의 약함을, 우리의 잘못을, 우리의 어리석음을, 우리의 부족함을 다 보여줄 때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그 자리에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회복하시며 성령 충만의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해야만, 이 죄의 문제, 잘못의 문제를 회개할 때만 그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채 아무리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사역을 해도 모두 다 다 한다 해도 그것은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습니다. 언젠간 다 무너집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이 새벽 기도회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은 우리의 상한 심령입니다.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그 위에 성령 충만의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가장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저와 여러분이며 우리의 지난 과거며 그걸 모두 다 용서하시고 새롭게 시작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혼자 다 할 수 있습니다. 창조 때 보았지 않습니까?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혼자 할 수 있는 능력에도 불구하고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이지만 이 모든 것들을, 특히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오늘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함께 하고 싶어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며 우리의 손을 꼭 붙잡고 함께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가고 싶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선 회개가 필요합니다. 그때 성령 충만의 은혜를 부어주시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 우리를 더 깊이 인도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많은 일들을 이루어 가시며 볼 수 있게 하시며 함께 하고자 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하루가 기대가 되십니까? 기다려지십니까? 그렇다면 회개를 통해 이 시간 아무도 알지 못하는 우리의 가장 깊숙한 은밀한 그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다 내어놓고 회개를 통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함을 통해 나에게 베푸시는 성령 충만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그 은혜로 충만케 살아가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풍성히 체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란 주님의 말씀을 꼭 붙잡게 하여 주시며, 주님, 이제 나에게 가장 앞까지 다가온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기로 원하오니 주님의 성령 충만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로 원하오니 주님, 이제 내가 우리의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게 하시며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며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하나님의 크신 인도하심을 얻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주님, 우리의 약함과 부족함과 어리석음과 모자람을 주님 앞에 다 내어놓을 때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더욱더 담대히 나가게 도와주시며 그 예수님을 더욱더 가까이 인격적으로 만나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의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시사 나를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풍성히 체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나를 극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이제 십자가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약함과 부족함과 어리석음과 그 잘못마저도 다 용서하시며 이제 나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자녀답게 영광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성령 충만의 은혜를 부어주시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머리 위에 무엇보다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 육신의 약함을 가지고 이제 기대하며 그 모든 것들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기다리며 기도하며 주님, 이제 내 모든 것들을 아시는 주님께서 보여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베푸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주님과 오늘 하루를 함께 살아가고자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 충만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주님, 오늘 나에게 행하실 하나님의 많은 일들을 보여주시고 무엇보다 회개하며 담대히 나아갈 때에 주님과 더욱더 뜨거운 인격적인 만남이 있게 도와주시며 성령 충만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강일교회가 더욱더 전도에 힘을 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영혼구원의 사역을 능히 감당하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이 강일 지역을 잘 섬기게 하시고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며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종순 권사님의 심장에 있는 모든 문제가 속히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로님의 폐에 있는 그 딱딱해진 것들이 하나님 부드러워지게 도와주시고 마음껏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배드리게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권사님의 비문증이 해결되게 도와주시고 불안과 답답함으로 있었던 이십 년의 그 고통의 세월들이 이제 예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에 모두 다 해결되게 하여 주시며 항암 치료로 하루하루를 버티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에게는 주님, 이제 눈앞에 있는 완전히 회복되는 은혜를 주님께서 부어주시사 조금 더 견디게 도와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을 통해 하나님 그 암세포들이 다 사라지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의 손길 위에 강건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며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함께 예배드리며 함께 주님께 찬양하며 예배를 통해 그 신안의 풍성한 유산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지고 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다 내어놓습니다. 우리의 과거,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약함, 우리의 잘못된 모든 것들도 주님께 다 내어놓사오니 이제 주님과 가장 가까이 만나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많은 것들을 듣고 보고 체험하며 주님 기도하는 우리의 손을 꼭 붙잡아 주시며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오늘 또한 성령 충만한 오늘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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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우리의 역사하심 가운데 주님께 나아가기로 원하오니 하나님, 이제 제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예비된 많은 사역들 가운데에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나를 향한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귀를 기울이게 도와주시고, 주님, 전도의 사역을 할 때마다 하나님 영혼 구원의 사역, 특히 우리 강일교회가 부흥할 수 있는 하나님 유일한 길은 이 전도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사오니 주님 더욱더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 학교가, 청소년부가, 어린이부와 청년부가 주님과 함께 다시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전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습니다. 하나님, 예배에 힘쓰지 않았습니다. 전도를 너무 약하게 했습니다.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